자, 오늘 어, 십일 학년 이은영 선생님 반은 좀 약간 카메라가 새롭죠? 좀 약간 컴퓨터 뭐 하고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이렇게 로그에 대해서 계속해서 복습하는 시간인데요. 전에 했던 대로 같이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그때 배웠을 때 로그 A, B가 조, 존재하려면 밑에는 영보다 커야 되고 어, 일은 되면 안 됐어요. 그 다음에 위에도 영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한 적이 있죠. 자, 그럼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 뭐라고요? 영보다 커야 돼. 그럼 x는 일보다 크다는 거죠. 여기 넘어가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일이 아니어야 돼. 그러면 x는 이가 아니어야 돼요. 자, 엑스 마이너스 삼은 어디에요? 영보다 커야겠죠? 그죠? 아, 이거 안 눌렀네. 자, 그러면 어, 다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이은영 선생님 수업은 좀 약간 카메라 구도가 바뀌었어요. 지금 노트북 뭐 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오늘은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처럼 그, 그 로그의 복습인데요. 그때 로그가 존재하려면 이렇게 존재한다는 얘기는 A, B가 있을 때 A가 영보다 커야 되고 또 A는 일이 아니어야 되고 B는 영보다 컸어야 했어요. 자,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되고 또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일이 아니어야 되고 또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보다 커야 된다. 요 세 개의 범위를 조합하면 돼요. x가 일보다 커야 되죠. x는 이가 아니어야 되죠. x는 삼, 삼보다 커야 돼요. 그럼 여기 일보다 커야 되면서 이는 아니어야 되고 또 삼보다 커야 된다. 공통은 여기죠. 그래서 답은 요게 답입니다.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이것도 계속 저번에 했던 거랑 비슷하죠. 로그 삼의 삼분의 일의 일, 이건 무조건 영이라고 했죠. 얘는 어떻게 돼요? 로그 이의 이의 세제곱이죠. 팔은 이거는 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얘는 로그 삼의 루트 육, 여기 올라가니까 얘는 로그 삼의 이의 이분의 일 돼서 얘는 루트 이가 되겠죠. 그래서 빼기 로그 삼의 루트 이. 그럼 이거는 로그 삼의 루트 이분의 루트 육이 되겠죠. 나 빼기는 나누기니까 루트 삼 되죠. 이건 삼의 이분의 일 되죠. 그래서 로그 삼의 삼의 이분의 일이니까 답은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이거 올라가죠. 로그 이의 구분의 이. 자, 이건 루트 십이의 네 제곱이에요. 그러니까 루트 십이 네 번 곱하면 어, 십이를 루트 십이를 두 번 곱하는 게 십이니까 네 번 곱하면 십이가 두 번 있는 거죠. 플러스 로그 이의 십이 곱하기 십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자, 그럼 로그 이의 구분의 이 곱하기 십이 곱하기 십이니까 이렇게 삼 되고 여기 사 되죠. 여기 여기 사 되죠. 이해되죠? 그러면 얘는 어, 십육의 이니까 삼십이, 즉은 이의 오 제곱이에요. 그래서 로그 이의 이의 오 제곱이니까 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얘는 어떻게 되냐면 로그 이의 사분의 삼 더하기 로그 이의 이게 올라가니까 루트 육의 제곱이잖아요. 육 빼기 로그 이의 구인데 어떻게 되죠? 로그 이의 둘이 곱하고 사분의 삼 곱하기 육, 어, 그 다음에 빼기니까 나누기 구인데 우리 요 나누기를 뭐로 바꿀 수 있냐면 곱하기 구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삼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 되죠. 이렇게 이 되죠. 그래서 로그 이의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이의 마이너스 제곱, 즉 마이너스 로그 이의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이제 답이 되겠죠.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음, 이제 나타내는 건데요. 여기는 로그 삼하고 이제 오로 나타내면 사십오는 구 곱하기 오예요. 그래서 이건 로그 십에 구 곱하기 오인데 얘는 로그 십에 구 더하기 이렇게 가죠. 근데 요거는 삼의 제곱이니까 이 로그 십에 삼 더하기 로그 십에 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 얼마예요? 요게 a잖아요. 그럼 이에이 더하기 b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됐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는 조금 이제 다르게 생각해야 되는데요. 자, 로그 십의 오가 b란 소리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로그 십의 이분의 십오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근데 이 이분의 십은 나누기니까 로그 십의 십 빼기 로그 십의 이가 쓸 수 있죠. 얘가 얼마죠? 십의 십이니까 일 빼기 로그 십의 이는 이게 b란 소리예요. 그럼 넘어가고 넘어가면 로그 십의 이는 얘가 이렇게 넘어가고 얘가 이렇게 넘어오면 일 빼기 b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나오니까 십이는 사 곱하기 삼이에요. 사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고, 그래서 얘는 로그 십의 이의 제곱 더하기 로그 십의 삼, 곱하기는 더하기니까 그럼 이 로그 십의 이 더하기 로그 십의 삼 이렇게 돼요. 얘가 얘죠? 여기다 이를 곱하는 거니까 이 마이너스 이비 여기 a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뭐 더 나누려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얘는 잠시만요. 아, 카메라가 잘 안 되네요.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어, 로그 십에 얘는 어, 그 영 점 칠오는 사분의 삼이에요. 거기에 사분의 일 제곱이 있는 거야. 요, 요거 바꾸면 그럼 사분의 일 로그 십에 어, 사분의 삼 이렇게 돼 있고 사분의 일 그 다음에 로그 십의 삼 마이너스 로그 십의 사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럼 사분의 일 이거 뭐죠? 요거는 아까 이 로그 십의 이라고 했죠. 아까 로그 십의 이는 일 마이너스 b라고 했죠. 그래서 이를 곱하니까 얘는 얘는 b였고요. 삼이니까 a죠. a 마이너스 여기다가 여기다 이를 곱하는 거니까 이 플러스 이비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이 앞에 있으니까요. 그럼 다 됐죠? 이게 답이에요. 사분의 일 a, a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네 개. 오, 좀 많이 남았네요. 오늘은 좀 길겠다. 자, 그 다음에 로그 이의 삼은 로그 이의 삼 어, 마이너스 로그 이의 구. 근데 선생님 전에 요거랑 요거 바뀌면 역수돼서 이렇게 된다고 한 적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로그 이의 삼 나누기 구 곱하기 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삼 곱하기 구분의 일 곱하기 육이니까 이가 돼요. 그래서 로그 이의 이니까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때 또 얘기했던 건데 여기 삼의 제곱에 로그 삼의 이고 여기 이렇게 올라가니까 삼, 삼의 로그 삼의 사 이렇게 되죠. 그 요거랑 요거 같으면 요게 나온다고 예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죠. 곱하기 얘는 로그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분모, 얘는 분자 이렇게 로그 이의 이는 일이니까 이분의 삼. 그래서 약분돼서 육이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얘도, 얘도 먼저 요거부터 먼저 보면 돼요. 자, 구 로그 삼의 팔, 삼의 제곱 로그 삼의 팔 올라가니까 삼 로그 삼의 육십사. 이거 이의 육 제곱이죠. 그래서 요거 요거 같으니까 이의 육 제곱만 남는 거예요. 로그 이의 이의 육 제곱. 답은 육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이것도 봅시다. 로그 에이 이, 로그 b의 사. 근데 로그 a, b니까 우리는 요거를 바꾸면 로그 이의 a분의 일은 삼, 로그 이의 a는 삼분의 일이고요. 같은 방법으로 로그 사의 b는 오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뒤집으면 되니까. 자, 근데 사는, 사는 뭐죠? 이의 제곱이니까 여기 앞에 이분의 일, 원래 이였던 애가 이렇게 앞에 온 거죠. 그래서 로그 이의 b는 오분의 이 이렇게 된 거죠. 얘는 로그 이의 a분의 로그 이의 b라는 밑변환식으로 바꿀 수 있죠. 얘가 얼마예요? 삼분의 일이고 얘가 오분의 이죠. 그럼 오분의 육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 두 실근을 이렇게 이렇게 한대요. 자, 요거는 조금 더 많은 것들을 배워야 되는데요. 이건 좀 나중에 다시 한번 은영쌤한테 부탁해서 계약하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